풀 수 있는 방법들이었고, 조립제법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큐엑스를 빠르게 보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준 거야. 맞니? 근데 나는 A 플러스 B가 너무 혐오스러워. 그런 분들도 존재할 거 아니야.
이십이예요.
이십, 어, 어, 이십사, 나 이십이라고 하고 이십사로 썼니?
네.
어, 미안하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백칠십구 번이 아니라 이백칠십육 번이죠? 이백칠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법도 있지만 두 번째 방법도 있어. 어, 혐오하시는, 혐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바꿔봤어. 자, 나머지 정리잖아, 얘들아. 그치? 정확히 말해서 나머지 정리 아니라 뭐야? 인수정리, 얘들아. 그쵸? 인수정리잖아. 그럼 얘를 여기 칠판 한번 좀 주목 좀 해볼게요. 얘를 에프엑스라고 치면 어, 저는 여기를 그냥 쓰긴 하는데 에프엑스라고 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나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나 항상 나머지가 얼마 나와? 영 나오는 거지, 얘들아. 맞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에프 일은 영, 에프 이는 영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어. 맞죠? 뭘 쉽게 구할 수 있어? 에이비를 쉽게 구할 수 있어. 그러면 여기 대입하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영이 되면서 A 플러스 B는 칠이 나올 수 있는 거 하나랑, 두 번째 십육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면서 여기서도 뭐 해주면 돼? 양변 사로 나눠주시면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삼은 영이네요. 그쵸? 이해되셨습니까? 여기서 뭐 해주면 돼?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두 가지식을 통해서 똑같이 뭐 해줄 수 있어? 연립방정식 똑같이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맞나요? 그래서 여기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 그래서 이를 대입했을 때도 이렇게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머지는 뭐 굳이 뭐 할 필요가 있나? 자, 근데 여기의 단점은 뭐냐면 에이비를 좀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여기를 한 번에 큐엑스를 한 번에 구할 수 있니? 에이비를 구한 다음에 한 번 더 뭐 해줘야 돼? 조립제법 또 해줘야 돼. 어차피 조립제법 할 거 한 번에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알겠죠? 어차피 큐엑스 구해야 되잖아, 그치? 큐엑스 구할 거니까 조립제법 하는 김에 그냥 한 번에 좀 계산이 좀 있더라도 문자가 있더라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방법보다는 여기 방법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한 번에 구할 수 있으니까. 잘 쓰면 한 번에 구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안 되는 경우도 생각해서 뭐 해주면 돼? 어, 조립제법 하듯이 이런 식으로 구해줘도 상관은 없어. 알겠지? 이렇게 구해줘도 똑같이 연립방정식 하면 뭐가 나오겠니? A는 마이너스 팔, B는 십오가 나올 거야. 그때 또 뭐 할 거야? 또 이렇게 조립제법 할 거야. 알겠지?
결국 조립제법으로 귀결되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이걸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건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요. 나는 아무리 봐도 이게 좀 잘 안 되고 헷갈리고 실수 많이 해. 그러면 이렇게 가셔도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건 취향 차이니까 좀 보시고요. 저는 이렇게 씁니다. 저는 그냥 한, 귀찮아서 한 번에 하려고. 한 번만 열심히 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저는 풀었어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가지 방법 다 생각해 주시고요. 나머지 정리식으로도 사실 볼 수가 있다. 왜? 인수정리 끝이 이제 그 다음 인수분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인수정리가 항상 들어가요. 문제. 그래서 꼭 생각해 주시고요. 이백칠십칠 번은 아마 안 하셨을 것 같아서 저랑 같이 할까요? 아니, 저랑 같이 합시다. 왜냐면 세 가지 문자가 나온 형태 안 봤으니까 이건까지만 보고 좀 끝내도록 할게요. 아닌가? 시간이 좀 남나? 비주 어떻게 생각하니?
안 남을 것 같아요.
아, 안 남을 것 같아? 어. 그러면 남으면 하는 거야. 비주 때문에. 알겠지? 미안합니다. 괜히 장난쳐봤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A, B, A 플러스 B. 문제 풀 시간들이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토요일까지 숙제가 있습니다. 어차피 야자 하시죠?
저 금요일날 야자 없어요.
금요일 날 야자 없어? 어, 더 잘 됐네. 집에서 하면 되겠네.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c제곱이 뭐래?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c제곱이 사라고 나왔으니까 요거에다가 우리가 구할 거 뭐야? a세제곱 플러스 c제곱 구할 거네. 자, 여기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어떻게 해줘야 되더라? 전개해줘야겠지, 그치? 요거 전개 말고는 방법이 있나? 방법이 없어요. 전개하는 거밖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공간 대비 조금 문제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올 거고요. 맞죠? 자, 이런 경우에 뭐 본다고 했지, 얘들아?
공통인수.
그치, 공통인수를 첫 번째 볼 거고요. 공통인수로 묶은다고 해서 첫 번째는 이런 경우에 여기서 공통인수를 보려고 하면 어, 공통인수를 봤을 때 다 한 번에 묶어지는 공통인수가 없으면 넘어가는 거야, 알겠지? 한 번에 묶여지는 것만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뭐 봐야 돼? 그 다음에 차수 봐야 돼, 맞죠? 차수가 A도 몇 차? 이 차. B도 몇 차? A 이 차, B 이 차, C도 이 차이기 때문에 아! 같은 것으로 나누는 행렬이 되겠구나. 인수분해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자, 뭐 해주시면 돼? A제곱, A 나머지 상수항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제곱 누구 있죠? 이거 잘 찾아야 돼, 얘들아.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A제곱 하나 있고 또 누구 있니? 얘 있지, 그치? 그러니까 A제곱은 뭐 있어? A제곱에 B 플러스 C라고 묶어줄게요. 알겠죠? 그 다음에 A 누구 있니? A 어딨어? A 잘 찾아야 돼. 얘 있고요. 또 누구 있어? 여기도 있어. A는 어떻게 되니? A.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가 될 거고요. 나머지 상수항 마이너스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마이너스 B제곱 C 마이너스 비씨제곱인데, 자 보세요. 자, 여기서는 뭐 해줄 수 있냐면 얘를 일단 인수분해 해줄 수 있니 없니? 먼저 해줄 거야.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문자가 나온 형태 중에서 요렇게 되는, 아, 앞에 a제곱에 뭐가 문자가 있는 형태 너무 유명한 건데 뭐가 나오는 거야? 얘로 묶어줄 수가 있어 얘들아. 그래서 얘를 뭐 해주면 돼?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지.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비씨에 B 플러스 C로 묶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묶어주는 이유가 뭐야? 얘 보자마자 어? 뭐야? B 플러스 C로 통일해줄 수 있겠네? 공통인수 생기겠네? 라고 생각하고 B 플러스 C가 나오게끔 다 뭐 해주면 돼? A의 계수도 인수분해 해줄 거고 상수항도 인수분해 해줄 거야. 맞지? B 플러스 C가 생기게끔 다 인수분해 준 거야. 그럼 다 B 플러스 C가 공통인수로 존재하니 B 플러스 C에다가 뭘로 묶어줄 수 있어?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A, 그 다음 뭐야? 마이너스 비씨의 B 플러스 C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뭐, 뭐야? 비씨죠 그냥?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밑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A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을 거고 얘 뭐 해주면 돼? 똑같이 인수분해 해주면 돼. 여기 뭐야? B 마이너스 C 일, 일 하면 곱했을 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쵸? 얼마야? B 플러스 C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 얘가 얼마래요? 영이래요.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 인수분해까지 끝났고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여기서? 여기가 가장 많이 이제 낚여서 틀리는데, 자, 우리가 a 세제곱 플러스 c제곱 세제곱을 구할 건데 얘가 얼마야? 인수분해하면 얘가 사잖아, 그치? A 플러스 C만 구하면 되는데 A 플러스 C가 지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는 형태야. 맞지? 안 나와. A 플러스 C가 안 나온다고. 자, 그러면 A 플러스 C가 안 나오면 어떻게 구할 수가 있지? 애초에? A 플러스 C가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이제 문제야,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인수분해하는 거는 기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우리 중요한 건 뭐야? 결과 나왔어. 딱 나왔어. 뭐야? B 플러스 C, A 플러스 B 요거 나왔어. 그 다음 뭐야? 요거 나와서 잘 버무리면 되는 건데 안 되네? 안 되니? 어떻게 풀지?
여기서는 결과가 뭘로 나왔어? B 플러스 C, A 플러스 B인가? 문제 특별한 게 있나? 아마 없는 걸로 아는데, 그치? 어, 특별한 게 없어. 그냥 양수라고만 나와 있네, 그치? 양수라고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거 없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얘가 영이 되려면 있잖아. 요것만 생각해주면 돼. 얘가 영이 되면 둘 다 양수니까 여기 양수에 좀 밑줄 한번 쳐볼게. 양수가 되게 중요한 힌트가 될 것 같네. 왜 양수가 중요한 힌트가 될 거야? 자, 잘 보세요. 어, 밑줄 치고 보세요. 칠판 보세요. 요거 하고 끝낼 거니까, 알겠지? 자, 잘 봐. 양수가 왜 중요한 힌트일까? 에이비씨가 양수인 거. 자, 얘 양, 어, 얘 양수 될 수 있어, 없어? 얘, 얘 영 되려면 뭐 돼야 돼? 누군가 영이 돼야 되잖아, 그치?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돼야 돼. 혹은 다 영이 돼도 돼. 상관없어, 그치? 근데 양수인 입장에서 양수랑 양수 더했는데 영이 나올 수가 있냐, 이 세상에서? 없지. 그러니까 얘는 영이 안 돼. 얘도 영이 돼? 안 돼. 뭐밖에 없어? 얘밖에 없어. 아, 그럼 A는 뭐랑 같아? C랑 같고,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어, 그럼 A 값만 구하면 되겠네. 어떻게 구해? 여기 식 있잖아, 그치? 뭐야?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C제곱을 뭘로 바꿔주면 돼? 다 A로 통일해주면 뭐가 나와? A제곱은 사가 나온다고. A는 얼마 나오니? 뿔마 이가 나올 건데 A가 양수니까 A는 이가 나올 거야. 그래서 답 얼마야? 사 곱하기 사에서 십, 사 곱하기 사 맞죠? 그쵸? 십육 나오게 되겠습니다. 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양수라는 내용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뭐야? 요거 때문에 나오니까 되게 중요하겠지. 그치? 모르는 게 아니라, 모르는 게 아니라. 아, 풀이 과정에 에이 마이너스 C는 그냥 영이라고 아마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뭐야? 양수기 때문에 나온 거니까 문제 잘 읽으셔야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토요일까지 숙제가 있는데요. 자, 토요일까지 숙제는요. 어차피 여긴 좀 했었잖아요. 그쵸? 조건이 주어진 다항식까지 이미 다 했었기 때문에 어, 별거 없어요. 이백오십일 번부터요. 이백오십일 번부터 이백칠십구 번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별거 없죠?